맨날 뒷북 유튜브 인생만 살 수는 없고 해서 이렇게 검증된 맛집을 추천받아서 입구에 딱 도착을 해보면 이거 뭐 문을 열기는 열었는지 맛집이 맞기는 맞는지 불안하기는 한데, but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되돌아갈 수는 없고 에라이 모르겠다 들어가 보자 하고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아이고 손님이 또 와 이래 많노. 딱 한 자리 남았네. 재수하고 앉아서 보니 테이블이 세 개뿐인기라 손님 세 팀만 받으면 만땅이라는 말이죠. 그래놓으니 칼국수 시켜놓고 기다리는 오 분 동안 문을 열었다가 꽉 찬 좌석을 보고는 돌아가는 손님들이 제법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이고 아침에 마 들어오이소 그러지 말고 마 내랑 합석하입시다, 같은 부산 사람끼리 뭐 다 이웃사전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탱자 명색이 떠버리기는 혼밥의 제왕이니 뭐니 해도 합석하는 것은 정말 뻘쭘했습니다. 자, 일단 다정손칼국수 가격 오천 원 되시고 카드도 됩니다. 가성비는 이 정도면 뭐 최고라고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unbelievable하게 김치도 국산, 고춧가루까지도 국산입니다. 우와, 이 정도면 뭐 정말 칭찬할 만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숟가락, 모자, 젓가락까지 종이 케이스에 담겨 있는 거 보면은 사장님의 위생관념도 최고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거 다 쓰레기 되고 오천 원 받아서 남는 것도 없을 낀데 굳이 이래까지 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칼국수 맛은 어떻더노? 일단 양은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적당한 정도이고 국물은 빡빡한 것이 탱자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만 맑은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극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탱자 말씀드렸다시피 칼국수 제일 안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라 현재 전국의 개고기집 싹 사라졌듯이 내일 전국의 칼국수집 다 없어진다 해도 눈도 꼼짝 안 할 탱자인데, 동영상 때문에 억지로 칼국수를 먹다 보니 그렇게 맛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어떤 칼국수집에서도 별로 없습니다. 탱자에게 그냥 먹을 만한 정도라고 하면 맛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먹을 만합니다. 처음에 무슨 칼국수 안에 단무지 같은 게 들어있노 했더니 수제비에 넣는 감자를 칼국수에도 좀 넣어 놓은 것 같았습니다. 일단 면도 잘 묵고 국물을 다 묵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막 묵다가 남겨야지 했는데 이게 또 무으니 다 묵어지네요. 덕분에 깔끔하게 잔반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식당을 나오는데, 아 그래 인자 더위도 물러갔고 천원 호떡의 전설 깜돌이 호떡에 한번 가봐야지 하는 생각이 나서 오래간만에 깜돌이 호떡에 가보니 오늘은 남자 사장님이 계셨는데 호떡 다섯 개를 달락하에 바로 구워서 안 주시고 미리 구워놓은 것을 주셔서 아 이러면 동영상거리가 없는데 하고 생각을 하면서 호떡을 먹어보니 이게 또 신기하게 식은 호떡이 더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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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를 묶고 하고 네 개는 그냥 싸, 싸주시도록.
대부분의 음식이 갓 만들어서 따끈따끈할 때가 맛있어서 호떡도 항상 그 자리에서 구워서 바로 먹는 것이 맛있다 생각을 했는데, 지난 여름같이 이 더운 여름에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또 그 뜨거운 호떡을 또 입술 대고 혀 대가면서 먹던 것을 생각하니 요즘 같은 날은 이렇게 미리 구워서 히야시가 적당하게 된 호떡이 먹기도 좋고 바삭바삭하고 식감도 좋은 것을 오늘에서 알았습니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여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점심을 국물 원샷 칼국수 오천 원, 부산 최저가 천원 찹쌀호떡의 전설 깜돌이호떡 오천 원 해서 배와 배꼽이 동등한 점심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탱자 드디어 구독자 사천 고지를 넘어섰고 올 연말까지 더 열심히 해서 오천 명을 달성하는 것이 꿈입니다. 울릉도 여행 다녀오느라 불과 사 일 유튜브를 쉬었는데 이거 영 감이 떨어지는 것 같네요. 그만큼 중독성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잔반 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탱자의 산 넘고 물 건너 동네 수완 인정시장 골목의 유튜브에 한 번도 소개된 적이 없는 검증 안 된 칼국수 찾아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고양이가 살아있나 봐. 그치, 고양이가 살아있는가 한번 보여주세요. 살아있는 건지 죽은 건지. 가만있어. 고양이 있거든. 살아있나? 보지도 않는다. 들어있어. 아픈 게 있네, 그래.